대통령실이 자기 부인 김건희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관련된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날을 국민은 다 기억하고 역사에 아주 잘못된 대통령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러더니 하는 말이 국민 대다수가 원하면 제이 부속서를 국민 대다수가 원하면 제이 부속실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뭔 대답이 이런 대답이 있습니까? 국민 대다수는 김건희 특검을 대통령실이 받아들여 김건희 주가 조작을 낱낱이 수사해서 경제 사범을 확실하게 처벌하는 것이 국민 대다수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국민 대다수가 요구하면 제이 부속실을 설치하겠다고요? 이런 뜬금없는 엉뚱한 발언이 어디 있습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낙하산으로 내려서 대통령실과 김건희 특검을 막는 방탄 한동훈으로 만들어 놓더니, 그리고 김건희 특검 거부를 위해서 국무위원들 출석 체크까지 했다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일해야 되는 국미, 국무위원들에게 김건희 특검 방탄 활동을 하게 하는 꼭두각시로 또 전락시켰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김건희 방탄, 방탄 윤석열, 김건희 방탄, 방탄 한동훈, 김건희 방탄, 방탄 국무위원들, 또 이번에는 법무부까지 나섰습니다. 법무부는 확실하게 정치적 중립, 정치적 중립 위반인 것 스스로 알고 있을 겁니다. 법무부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에서 법적 조치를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법무부가 그렇게 정치적 중립을 위반할 수 있는지 개탄스럽습니다.